새로 가족이 된 복순이는 눈이 처음이다. 당신은 눈을 처음 보았을 때가 기억나는가? 나와 눈의 첫 만남은 차갑고 나를 축축하게 만들었지만 눈이 부실 정도의 하얀 빛깔과 상쾌한 감촉은 새롭고 신기해 하루 종일 눈과 놀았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눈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다. 군대에서의 눈은 하늘에서 내리는 쓰레기일 뿐이었고, 지금의 눈은 길을 얼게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거리가 되었다. 언제나 새로운 것은 나를 설레게 한다. 사진도, 영상도, 공부도. 하지만 모두 시간이 지날수록 그 설렘은 사라지고 귀찮은 대상이 되어 있었다. 그래서인지 새로운 것을 보아도 설렘보단 걱정이 앞서게 되었고, 지금은 내 신세만 투정할 뿐 새로운 것에 도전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어, 어떤 것 같아?
에? 핑계 대지 마. 게으른 거잖아.